Remi,
응,
나랑 포함한 일 대일 뜨는 사람, 나랑 내가 영 대이로 개털리다가 방금 삼 대이로 역전승했거든?
응, 응.
방금 샷건 치고 왔대요.
아는 사람이야?
어,
근데도 샷건을 쳐?
그런 듯?
그냥 나 쏘든 빙.
아, 얘네 러시 씨발년들. 아, 러시 존나 좋아하네, 개새끼.
와, 변태 새끼. 형 위에 위에 위에. 컷이야. 위에 컷이야.
이거 잡았지?
어, 잡았어.
We have no time. One minute. Fast. Nice.
I'm ready. 니도 있는데 여섯 개 아이템.
Round one.
What? 나 죽은 거야?
응? 너 줄라던 거 아닌데 네가 뭐?
에미사고 던데? <laughs> 느낌이 간다. 에미사고 누군지. 이 궁금해. 어, 쟤 레, 러시아면 우리도 러시 가자.
방, 짝방 가져, 강인이. 짝방 있어. 티비룸, 티비룸, 티비.
아 씨발!
Round two.
아, 얘네 러시 미쳤어. 아, 게임 던지야, 지들.
러시 넘어오는데? 러시 넘어오는데?
그러니까. 알면서 당한다니까?
어, 나 도전과제 달성했어. 인페르노 배틀이야.
네가 뭔 베테랑이야 이 개새끼야.
이.
에미 사고 간다 게이야.
동준이가 베테랑이야?
변준이가 베테랑이면은 내가 노무현이야. 오케이? 말도 안 된다 이거지.
오 씨발. 반샷 맞았다.
Oh my god.
와, 씨발, 진짜 미쳤다, 이 새끼들.
나와, 나.
와.
아, 러시, 씨발. <laughs> 우리, 우리 이제 숨어있어, 얘네들.
씨발.
와, it's fucking 러시.
우리도 어차피 이길 것 같은데 러시 때리려. 샷건 나오면 샷건은 가자 게이들아. 이번에는 존나 많아. 다음에는
이,
삐러시 개삐인데, 얘네들. 맞지? 삐러시라, 이거. 삐러시, 퍽.
우리는 A.
아!
와, 나이스.
<laughs>
와, 러시 해가지고, 게임,
내 앞에서 누가 힘없이 으 하고 쓰러졌다.
러시 해가지고, 게임 다 말아먹는다니까, 얘네. 그러면서 계속 러시해.
이.
그럼 내가 이번에 바나나. 아이고, 비.
그냥 러시를 하니까 네 개로 그냥 다 썰어야겠어, 바나나.
그 전에 따이면.
그럼 현질, 현질 잘라야지.
너 저거 샀네?
너 근데,